단 면책기간이 존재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유의해서 청구를 하셔야 하고 보험금 못 받는 불상사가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꼭 면책기간을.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보험 중 하나가 바로 실손의료비 보험, 즉 실비보험입니다. 가입자만 약 사천만 명에 달하는 보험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비보험을 가입해두고도 막상 보상금을 청구할때 면책기간이라는 개념을 몰라서 황당한 상황을 겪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실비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활용 팁과 핵심 개념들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면책기간이 뭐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쉽게 말해서 보험에 가입은 했지만 일정 기간 동안 보장을 받을 수 없는 구간을 말합니다. 보장 시작 전에 일정 기간을 두고 그 기간 동안 발생한 질병이나 사고는 보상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의미죠. 이건 우리가 보험약관을 꼼꼼히 읽어보거나 실제로 보험금을 청구해봤을 때 요럴 때가 아니면은 잘 알기 어려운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험에 가입만 해두고 이 면책 기간을 모르고 있다가 청구했는데 보장을 받지 못해서 당황하시는 경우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보험은 가입하고 구십 일 면책기간, 그리고 뭐 특정 수술비나 특정 진단비는 뭐 구십 일 면책기간, 백팔십 일 면책기간 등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약관을 확인하고 언제부터 보장이 개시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실비보험의 면책기간도 모두 동일하지 않는데, 어, 왜냐하면 가입 시기에 따라서 면책 조건, 가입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천구 년 구월 말까지 가입한 실비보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이 시기의 실비보험은 현재와는 다른 형태로 운영이 되었고요. 상해형, 질병형으로 나뉘어서 각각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상해만 가입할 수도 있었고 질병만 단독으로도 가입을 할 수 있었고 상해 질병을 동시에 가입하는 것도 가능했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상해 실비의 경우 세부적으로 나뉘었는데 일반 상해 의료비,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 이렇게 세 가지 항목으로 구분돼서 가입을 할 수 있었고요. 질병 역시 마찬가지로 질병 입원 의료비, 질병 통원 의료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일반 상해 의료비와 상해 입원, 상해 통원 의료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반 상해 의료비는 입원이든 통원이든 관계없이 우발적인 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모든 치료비를 천만 원 보장 한도 내에서 백 퍼센트 보장해주는 구조였습니다. 요즘 실비처럼 공제금 얼마 빼고 나머지를 돌려드립니다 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상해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입원을 하거나 통원을 했는데 천만 원 썼다면 천만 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통원도 마찬가지고요. 요즘 실비는 통원 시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한도로밖에 못 받죠. 나머지 구백칠십만 원에서 구백팔십만 원 모두 자기 부담금이지만 일반 상해 의료비는 다 보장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게다가 교통사고나 산재사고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한 치료도 중복으로 청구가 가능합니다. 현재 실비는 본인 과실분에 대해서 청구가 가능한데 해당 일반 상해 의료비는 이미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사고로 따로 치료비를 받았더라도 실비 청구도 가능하니 해지하면 안 되는 중요한 보험 중 하나고요. 면책기간은 어떻게 적용되었냐? 한 사고당 백팔십 일간만 보장하고 이후에는 같은 사고로 치료를 하더라도 면책기간이 발생해서 보상받을 수 없게 됩니다. 즉, 한 사고당 백팔십 일간만 보장하고 이후에는 보장을 못 받는다는 게 단점이고요. 예를 들면 오늘 교통사고로 왼쪽 다리가 다쳐서 핀 삽입을 했을 때 백 퍼센트 보장하나 이백 일 지나서 핀 제거술을 하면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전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면책기간이란 개념보다 사고당 백팔십 일 보장 한도로 제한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해 입원 의료비를 보겠습니다. 하나의 사고일로부터 일 년간 보장하고 이후에는 더 보장하지 않는데, 그리고 교통사고라든지 뭐 산재사고라든지 중복 청구가 안됩니다. 본인 과실분에 대해서만 청구가 가능하고요. 반면에 일반 상해 의료비는 백팔십 일간 보장하고 일반 상해 의료비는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하니 보장기간이 길다는 게 장점일 수 있습니다. 단 상해 통원의 경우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십 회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게 단점이겠네요. 그래서 사고가 난 날로부터 삼십 일간 보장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삼십 회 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도수치료를 오십 회 하시는 분이다. 그럼 삼십 회에만 보장되는 것이고 나머지 이십 회는 싹 다 자기 부담금이 되는 겁니다. 뭐 화상이나 중대한 상해로 인해서 뭐 통원을 자주 해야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사십 회를 가든 뭐 백 회를 가시던 무조건 삼십 회까지만 보장하는 거죠. 삼십 회가 넘어가면 싹 다 내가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청구하는 게 좋은지 꿀팁도 말씀드리면, 먼저 일 년간 통원 치료 하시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금액이 큰 순서대로 삼십 일치만 청구를 하는 겁니다. 천 원을 받더라도 횟수 차감이 되는 거니까 큰 금액 위주로 삼십 일치 모아서 청구를 하시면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보험금을 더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잘 체크해서 사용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 질병 입원 의료비를 말씀드릴 건데, 질병은 하나의 사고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하고 백팔십 일 면책기간이 존재하고요. 이후에 재보장을 합니다. 간혹 백팔십 일 면책기간 동안 치료받을 거 다 받고 면책기간 끝나면 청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치료받고 청구하셨다가 한 푼도 못 받는 케이스도 종종 보는데요. 면책기간일 땐 아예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 기간엔 치료해봤자 청구가 안 되고요. 면책기간 백팔십 일 지나고 나서 치료를 하셔야 보험금 받는 게 가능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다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까지 보장을 하겠죠. 그럼 그때부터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까지 입원이나 수술 등 하시면 안 되고 이후에 가셔서 치료받고 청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심장질환 혹은 암 혹은 뭐 뇌질환처럼 중대질병이라면 특정 기간엔 치료를 안 하고 이후에는 치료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보험금 받기도 전에 큰일이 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대질병을 대비할 수 있도록 암 진단비, 뇌혈관 진단비, 허혈성 진단비를 준비해 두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질병통원 의료비의 경우 상해통원 의료비와 동일하게 삼십 일 보장인데 차이점은 백팔십 일 면책기간이 지나면 다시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해통원 의료비와 마찬가지로 질병의 경우도 삼십 회 이상 병원을 가셨다면 진료비 세부내역서, 영수증 다 모아두셨다가 청구 금액이 큰 것들 위주로 삼십 개 청구해서 최대한 많이 받는 게 유리하겠죠. 삼백육십오 일 중에 십 일은 감기고 삼십 일은 뇌질환 청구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감기로 청구되는 것과 뇌질환으로 청구되는 건 보험금에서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 고혈압으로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병원에 가서 삼십 일치 처방을 받고 청구를 하셨다면 삼백육십오 일 중 삼십 일치를 다 소모한 거니까 그럼 유월 일일부터 백팔십 일 면책기간, 즉 육 개월 뒤인 십이월부터 삼십 일치 한도가 리셋됩니다. 그때부터 또 삼백육십오 일 중 삼십 일 횟수를 적용하게 되는 거죠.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청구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는 내용이고요. 하지만 청구를 자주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정말 아프게 돼서 청구를 하시게 될 분들 입장에선 이것을 아는 것과 모르고 청구하는 건 엄청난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해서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천구 년 시월부터 가입 가능했던 이 세대 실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실비는 삼 년마다 갱신이 가능하고요. 백 세 만기인데 이때부터는 자기부담금이 십 퍼센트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질병과 상해 하나의 사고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하고 구십 일 면책기간 이후 재보장을 하게 되는데요. 일 세대와 다르게 면책기간이 반으로 줄어들었고 한도 복원도 안 되던 상해가 이젠 한도도 복원이 됩니다. 교통사고로 뒷목이 다쳐서 일 년간 치료하시고 구십 일 지나면 또 보상되는 거니까 완치될 때까지 계속 치료받는 게 가능합니다. 구십 일 면책기간만 주의를 하신다면요.
통원의 경우도 삼십 회 제한이 아닌 일 년간 백팔십 회 한도로 대폭 늘어난 모습이고요. 삼백육십오 일간 백팔십 회 한도로 보상을 하게 되고, 즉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걸로 약 처방 받으시는 분들은 병원을 아마 좀 자주 가실 텐데 백팔십 건 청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최초 입원일을 기준으로 면책기간을 산정하게 되고 질병 따로 상해 따로 면책기간을 따로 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에 다리가 아파서 하루 입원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일일까지 보장을 하겠죠. 그런데 이십육 년 유월 일일에 다리가 아파서 삼십 일 입원을 했다. 그럼 면책기간 구십 일에 걸려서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 입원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났다면 그 시점부터 삼 개월간은 보장을 못 받는다. 이 면책기간엔 병원을 안 갈 수 있다면 안 가는 게 제일 좋다. 메모해 두시길 바랍니다. 중대질병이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치료를 빨리 하셔야겠지만 그런 중대질환이 아니라면 면책기간을 잘 피하자. 이 부분 꼭 체크를 하시고요. 다음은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 가입한 이 세대 실비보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 실비는 갱신 주기가 일 년이고 십오 년 재가입 조건도 있고 십오 년 뒤에 새로운 실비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리고 자기 부담 비율도 급여 십 퍼센트, 비급여 이십 퍼센트 정도로 올랐습니다. 약제비는 팔천 원 공제에 통원 시 공제금 만 원에서 이만 원이 존재하고요. 그럼 면책기간에 어떻게 되느냐? 최초 입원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하고 구십 일 면책기간 이후 재보장합니다. 최종 퇴원일 기준 백팔십 일 경과 시 한도가 복원되고요. 재발을 해도 면책기간 상관없이 보상이 가능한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에 입원을 해서 오월 십일에 퇴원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오월 십일부터 백팔십 일 지났다면 십일월 십일에 한도가 다시 복원되는 거죠. 원래 기존 이 세대 실비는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고 면책기간 구십 일까지 지나야 했지만 그냥 퇴원일로부터 백팔십 일 지나면 보상 청구가 가능하고 다시 입원을 하더라도 그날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또 보장합니다. 그러니 기존 이 세대 실비보다 더 좋아졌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이후 가입한 이 세대 실비와 삼 세대 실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때부터는 면책기간이 눈에 띄게 바뀌었습니다. 질병 또는 상해로 오천만 원 한도 소진을 하면 구십 일 면책기간 발생하게 되고, 즉 한도를 다 써야만 면책기간이 발생한다는 건데 현실적으로 오천만 원 한도를 다 쓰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한도 소진 전까지 안전하게 치료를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언제 입원을 하던 통원을 하던 상관없이 한도 소진할 때까지 병원 가시면 되는 거죠. 뭐 확률은 정말 낮겠지만 만약에 오천만 원 한도를 백 일 만에 다 소진했다면 어떻게 되느냐? 삼백육십오 일 빼기 백 일 해서 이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오천만 원 한도가 복원이 되고요. 이번에 한도를 뭐 삼백 일에 걸려서 오천만 원을 썼다. 그럼 구십 일 면책기간 이후 보상 한도가 복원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백칠십오 일 이내 오천만 원 한도를 다 썼냐, 아니면 이백칠십오 일 이상 걸려서 오천만 원 한도를 다 썼냐, 이렇게 면책기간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통원 한도는 매년 계약 해당일로부터 백팔십 회 한도로 리셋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이십일 년 유월까지 가입한 건 삼 세대 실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때는 도수치료, 증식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가 삼백오십만 원 한도에 오십 회 한도로 쓸 수 있고, 비급여 주사로는 이백오십만 원에 오십 회 한도로 쓸 수 있고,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횟수 제한은 없지만 삼백만 원 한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 삼 대 비급여 관련해서는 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죠. 이 내용은 현재 판매 중인 사 세대 실비까지 적용이 되고요. 사 세대 실비는 급여의 경우 입원, 통원 합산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면책기간이 없고 매년 계약 해당일로부터 리셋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단 통원은 회당 이십만 원 한도로 한도가 조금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비급여로 통원 시에는 연간 백 회 한도로 정해져 있다는 점과 자기 부담 비율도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로 높아졌기 때문에 보험료는 저렴하지만 보장은 그만큼 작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리하자면 사 세대 실비는 보장에 공백 없이 계속해서 쭉 보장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고, 과거의 실비는 자기 부담 비율이 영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적은 편이지만 단 면책 기간이 존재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유의해서 청구를 하셔야 하고, 보험금 못 받는 불상사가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꼭 면책 기간을 잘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면책기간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 내가 가입한 실비보험이 몇 년도 실비인지 몇 세대 실비인지 내 증권 열어서 체크하시고요. 중대한 사고라든지 큰 질병에 걸렸을 때 혹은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청구하는 게 유리한지 감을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보험 조각가에서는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도움드리고 있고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컨설팅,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 걸어놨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